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드디어 구독자 천 명을 달성했습니다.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덕분에 제가 첫 번째 관문인 천 명을 돌파했습니다. 제가 예복샵 운영한 지 팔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느낀 것들이 있죠. 그리고 차마 영상에서 제가 찍기 좀 힘들었던 것들, 좀 그런 썰들이 있죠. 그거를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가 이제 저희 예복시장, 어, 이게 좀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. 구조적인 문제가 상당히 많이 있구나라는 거를 느꼈어요. 제휴업체의 플래너분의 위주로 이 시장 자체가 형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이 업계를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좋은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광고 어느 정도 해가지고 판매가 잘 되고 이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, 정말 제품을 잘 만드는데 좀 마케팅이 좀 잘 안 돼가지고 장사가 잘 안 되는 그런 업체들도 많이 봤고요. 반대로 또 마케팅만 잘하는 것 같은 업체 있죠. 정말 누가 봐도 제품이 너무 별로인데 그런 것들을 많이 봤어요. 근데 신랑 신부님들은 솔직히 잘 모르니까 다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그냥 다 구매하시거든요. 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제휴 수수료가 좀 셉니다. 서울권, 경기도권 일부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 돼요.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짜리 제품을 소비자가 구매하면은 한 육십육만 원 정도가 제휴 수수료로 빠지는 거죠. 그렇게 하더라도 손님 몰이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라도 제휴를 전부 다 하거든요. 제품의 질을 좀 떨어뜨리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유튜브 하면서 본질적인 거를 보고 구매를 잘 할 수 있도록 좀 얘기를 해도 계란으로 바위치기? 제가 알리려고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엄청난 이슈가 있어가지고 뉴스에 엄청나게 때려댄다든지 이런 게 있어야 이 시장이 좀 정화가 되고 개선이 되고 그렇게 될 것 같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이번에 이제 찍을 영상 중에 신랑 신부님들이 제가 하라는 대로만 따라왔을 때 실패하지 않도록 이런 가이드를 좀 만들고 있거든요. 여러분들 좀 기대를 하셔도 괜찮고, 좋은 제품을 만들고 경쟁력이 좋아지고 기성복하고도 대비했을 때 훨씬 더 좋은 옷을 만들어내고 가격도 거품이 없어져야 경쟁력을 올릴 수가 있고 이 산업 자체를 키울 수가 있고 다 좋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아마 계속 알릴 것 같아요. 이거를 정말 좋지 않은 업체는 걸러낼 수 있도록 최대한 제가 노력을 할 거고요. 앞으로도 그런 영상들을 계속 제가 만들어 낼 겁니다. 아무튼 좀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정말 예복만큼은 요 가이드대로 따라오면은 그래도 실패를 안 하겠다, 이렇게 제가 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는 상담자의 스킬에 따라서 본질이 완전히 바뀌어 버린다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직원분을 채용을 했을 때 뭐 A 상담자, 뭐 B 상담자를 투입을 했을 때 어느 쪽은 매출이 잘 나오고 어느 쪽은 매출이 안 나와요. 물론 뭐 상담에 따라서 친절도나 어떻게 말하는가에 따라 달라지겠지만은 너무 달라진다는 거예요. 만들어진 제품이 아니라 만들어질 제품이다 보니까 상담자가 어떻게 말을 하고 신랑 신부님들을 잘 케어하는가에 따라서 매출이 너무 달라진다는 거예요. 근데 또 대표 입장에서는 상담을 잘하고 계약을 잘 해내면은 과장 광고를 하거나 이렇게 하더라도 좀 쉬쉬하는 편이에요, 보통. 요즘엔 신랑 신부님들도 투어를 많이 돌고 오시잖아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과장 광고를 하는 업체들도 있고, 그런데 이제 신랑 신부님들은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믿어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이런 본질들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, 아, 상담하시는 분에 따라서 완전히 좀 다르게 볼 수가 있구나. 그래서 정말 이 업계에 정말, 정말 큰 문제인 것 같아요, 이게. 자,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신부님들한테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뭐 솔직히 이 결혼 준비하시면서 신부님 다 위주로 거의 다 하시잖아요. 신랑님들이 주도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뭐 예복 말고 뭐 있나요? 없죠. 그마저도 모든 결정, 최종 결정은 거의 다 신부님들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무리 신랑님이 오셔가지고 뭐 상담 받건 뭐 좋다 이러다, 그래도 결정은 신부님이 거의 다 하시더라 이겁니다. 근데 신랑님들 진짜 상담 받다 보면은 원단도 좀 좋은 거 하고 싶고 뭐 조끼도 좀 하고 싶을 때 있어요. 결혼식 할 때 좀 이쁘거든, 조끼 하면은. 그거를 이제 신부님한테 은근슬쩍 살짝 어필을 해요. <laughs> 나 해야 돼 이런 것도 아니에요. 아, 조끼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좀 어때? 아, 이렇게 얘기 좀 물어봐요. 그러면은 신부님 혹시라도 말하더라도 조끼 얘기 나오면은 신랑님이 먼저, 아, 나는 그냥 안 할래, 그냥 원단 좋은 거 굳이 필요 없어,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도 신부님이 아, 그래도 좀 좋은 거 해라 이렇게 하면은 다 합니다. 좋은 거 좀 하고 싶어 하고 하잖아요. 살짝 눈치 엄청 보면서 얘기를 해. 근데 신부님들이 굳이 정장 뭐 평소에 입지도 않는데 뭐 필요하냐, 좋은 원단 해봤자 뭐 티도 안 나, 그런 거 뭐 왜 하냐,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해요. 그래 놓고 뭐 자기는 막 그 드레스 뭐 딱 한 번 입을 거, 어? 뭐 추가 백만 원 득 하고 말이야, 막, 어? 막 더 좋은 거 막 하고 막, 어? 그거 좀, 좀 그렇잖아요. 예. 그리고 신랑님들 좀, 아, 근데 신부님 좀 너무 하시는 것 같아, 진짜. 그런 거 보면은 진짜 그 신부님 좀 현명하고 지혜롭다 그러면 차라리 신랑님이 좀, 좀 하고 싶어 해. 그러면은 설령 그 신랑이 좀, 아, 나 좀 비용 좀 부담돼, 그래도 내가 좀 보태줄게, 아니면은 오빠 해, 막 이런 거 좀 좋은 거 해야지, 이러면 신랑도 완전 막 감동합니다. 감동이 진짜 막 엄청 좋아요. 막 이 몇 가지 걸려가지고 막, 예. 그러면 남자들이 아, 진짜 감동해가지고, 아, 간이고 쓸개고 막, 하, 이 여자구나, 내가 여자는 잘 골랐구나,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. 제발 신랑님들이 좀 좋은 거 좀 한다고 하면은 도와주세요. 다른 건 다 신부님 위주로 하시더라도 예복만큼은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고, 음, 도움을 준다고 하면은 남자분들은 더 많은 걸로 보답하려고 합니다. 아, 뭐 제가 <laughs> 너무 신부님들을 이렇게 좀 뭐라고 한 것 같은데 너무 안타까워서 그래요. 안타까워서. <laughs> 상담 오면은 신랑님들이 신부님 눈치를 너무 보더라고. 예, 다른 거는 뭐 더 하겠죠. 그래서 신랑님들이 불쌍해 보이기도 하고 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그리고 제가 마지막 말씀드릴 게 있어요. 제가 예전에 그 원가 공개 영상 거기에다가 신청하게 되면은 제가 원가 파일을 보내주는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 물어보신 분들 대부분이 이미 어디서 다 했어. 맞춤 예복을 다 했어요.
근데 이게 잘 맞춘 건지, 뭐 금액대는 잘 맞는 건지, 뭐 호객 당한 건 아닌 건지, 이런 걸 저한테 검증하려고 물어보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니까요. 그래서 제가 다른 업체 평가하기도 좀 그렇잖아요. 평가해서도 안 되고. 그래서 그런 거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. 그래서 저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상도라는 것도 있고 어, 애매합니다. 그래서 제가 공식적으로 정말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, 그런 것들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댓글로 언제든지 말씀 주시고 답변할 수 있는 선 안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구독자 천 명 된 기념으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했던 것 같아요. 끝까지 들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, 그리고 정말 도움되는 영상 앞으로 제가 많이 만들 테니까요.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